예!
안녕? 알려줄 수 있어? 음, 그렇지. 또 같이 이야기하자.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Pretty All Friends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마음의 반짝임이 넘쳐나 꿈속에 미소 짓는 다이아몬드. 노 어려움 결정. <laughs> 잘 부탁해. 언제나 방긋방긋 프리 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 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줘. 원피스, 슈즈, 이 코디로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도전! 친구의 확실하게 해주지! 모두와 함께라면 완벽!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지금 바로 on air! 친구구나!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Love love! 이거 좀 봐! 나의 lovely 코디! 나는 지중해에서도 붕어빵을 만들어 본 적이 있거든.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한 프리 채널 on air. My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두근거리는 무대 난 기다려왔어. 두근두근 가슴을 펴고 오르는 거야. One two three 점프.
Free egg catch 도전!
미소와 모두 모여라.
요! 캐치 대성공! 자, 포즈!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두근두근대는 작은 떨림 마주보며 시작이야 이 멜로디. 미래 향해 마음의 반짝임이 넘쳐나. 꿈속에 미소 짓는 다이아몬드 사랑의 주얼리 온 세상에
좋아요.
밤하늘 별들보다 반짝여 빛나는 우리들의
Free egg catch 간다. Nice catch!
소원이라도
Perfect catch!
러닝 코디 change
프리즘 스토리 걸즈 컬렉션.
계속해서 신나게
좋아요, 좋아요.
주얼을 찬찬찬 모두 할 수 있어 최고 슈퍼스타. 다 같이 함께 가보자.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Catch! Catch!
빙글빙글빙글 첫눈에 반한 환상의 기적. 맛있게 드세요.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다음 라이브도 힘내보자.
샤샤샤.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해줘. 프리 채널 rare! Super super rare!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catch! 우와! 핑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결정! 슈퍼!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catch! Catch! 우와! 핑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멈춰봐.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결정!
프리 채널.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 Super rare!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catch! Catch! 우와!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룰렛을 끝낼 거야. 뿅뿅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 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응, 축하해.
고맙습니다. 이번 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연속 쇼핑 보너스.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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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Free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팔로우해봐. 팔로우 친구가 늘어날 거야. 마스코트가 숨었어. Lucky! Free 티켓 프린트! 모모한 free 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 야! 예! 짜자자! 짠! Free 티켓 모모 완성! Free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또 놀자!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